안녕하세요. 거창한 이야기 할머니 이미정입니다. 오늘 제가 친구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파랑이와 노랑이. 얘가 파랑이란다. 여기는 파랑이네 집이야. 엄마, 아빠, 세 식구가 살지요. 파랑이는 친구가 많아요. 그래도 가장 친한 친구는 노랑이란다. 노랑이는 파랑이네 집 옆집에 살아요. 노랑이는 이백일 호, 파랑이는 이백이 호에 살지요. 파랑이는 친구가 많아요. 숨바꼭질이랑 둥글게 둥글게 신나게 춤을 추기도 해요. 교실에선 줄 맞춰 얌전히 앉아있지만 유치원만 끝나기만 하면 달리기하고 폴짝폴짝 뛰기도 해요. 어느 날 엄마가 나가면서 집 잘 봐라 파랑아. 하지만 파랑이는 노랑이랑 놀려고 밖으로 나갔어. 저런, 노랑이네 집이 통 비었네. 파랑이는 이리 기우 저리 기우 온 동네를 돌아다녔지. 그때 길모퉁이에서 노랑이가 나타났어. 너무 기뻐서 둘은 꼭 껴안았지. 그렇게 꼭 껴안다 보니 어느새 둘은 초록이가 되어버렸어. 초록이는 공원에 놀러가고 굴속을 달리기도 하고 산에 오르기도 했지. 그러다 지쳐서 투덜투덜 집으로 돌아갔어. 그런데 파랑이 엄마 아빠가 이러는 거야. 넌 파랑이가 아니야. 초록이잖아. 노랑이 엄마 아빠도 넌 노랑이가 아니야. 초록이잖아. 파랑이와 노랑이는 너무 슬퍼서 파란 눈물, 노랑 눈물을 뚝뚝 흘렸지. 울고 또 울자 둘은 몽땅 눈물이 되고 말았어. 눈물을 그치자 파랑이와 노랑이가 되고 있었어. 이젠 엄마 아빠가 알아보겠지?
파랑이 엄마 아빠는 파랑이를 찾아서 너무 기뻤어. 파랑이를 꼭 껴안아주었지. 노랑이도 꼭 껴안고, 어? 어, 그런데 엄마 아빠가 초록이가 됐어. 이제야 엄마 아빠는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지. 엄마 아빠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러 노랑이네는 달려갔어. 모두 다 기뻐서 꼭꼭 껴안았어. 다들 초록이가 되었지. 저녁 먹을 때까지 노랑이와 파랑이는 신나게 놀았단다. 친구들 재밌었었나요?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